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칠갑산을 다녀올 거고요. 칠갑산 들머리는 칠갑산 주차장, 그 칠갑산 매점 있는 쪽이고, 거기서 등산로 표시는 잘 돼 있어서 찾아오기, 이게 들머리 찾기가 어렵진 않아요. 여기는 칠갑산 매점이고요. 여기 주차장 있고 화장실도 있습니다. 여기 청양군 종합관광안내도도 있고요. 일박 이일 청양 촬영지라고 하네요. 음, 여기서 여기 등산로 적혀있는 표시 따라서 한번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도 확인하시고요. 버스터미널 시간표가 있네요. 여긴 세 대밖에 안 오나봐요, 버스가. 아, 여기 칠갑 주차장에서부터 칠갑산까지는 사 킬로미터 남았네요. 아, 바로 등산로가 나와서 음, 들머리 잃어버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사진 찍고 갈까?
음, 앞에 이렇게 계단이 나오고요. 음, 여기 계단 올라가면 또 평평한 길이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초반에는, 어, 흙길이고, 칠갑산 오늘 코스가 그렇게 막 힘든 코스는 아니라고 알고 있거든요. 칠갑산 주차장에서 시작해서 천장으로 하산을 할 건데, 이게 처, 어, 트레킹, 거의 트레킹 코스라고 봤는데 <laughs> 앞에 계단이 보이네요. 계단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칠갑산 다녀올 코스는 칠갑광장 그 한티재에서 천문대, 칠갑산, 그리고 천장호 출렁다리로 해서 황령정, 마치고개 이렇게 등산을 다녀올 예정입니다. 이거 하고 등산하고 그 부여산성 낙화암 구경도 갔다가 갈 거니까 낙화암도 같이 구경을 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칠갑산이 그 충남 청양군 대치 정산면 장평면의 경계에 있는 산이고 천구백칠십삼 년에 도립공원으로 지정된 산입니다. 무슨 팔각정 같은 데까지는 계속 이런 길일 것 같아요. 중간에 뭐가 나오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걸어가다 보면 여기 임도가 나오고요. 칠갑산까지 삼 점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아, 칠갑산 천문대까지 오백 미터고 칠갑산 정상까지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아, 안 보이네. 아, 여기가 이제 한티고개라는 곳이고요. 삼 점 일 킬로미터 가봅시다. 여러분, 그래서 승용차 오시면 여기 칠갑광장 가든으로 오셔서 주차를 하고 등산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식당도 있네요. 맛있겠다. 저희는 커피 한잔 하고 가보겠습니다. 커피하고 커피 마시고 가려고 있는 카페에 들어왔습니다. 먹고 가볼게요. 저 그 카페에서 한 이십 분 정도 <laughs> 노닥거리다가 다시 출발합니다.
가기 싫다.
아, 가기 싫다 진짜. 저기 파전 묵무침 먹고 놀고 싶다 그냥.
응. 아, 저거 유명하잖아. 칠갑 그 콩방매는 안 했네.
뭐? 아, 그거야?
어.
칠갑산의 유래도 적혀있고. 아, 맞네. 콩밭메는 아낙네상 있어요. 우와. 편안한 길입니다.
이렇게 평평한 길로 가나?
어, 그런 것 같아.
오예.
어, 여러분, 여기는 충혼탑이라는 곳이고 칠갑산 정상까지 이 점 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저기 앞에 보이는 게 충혼탑이에요.
계속 이런 길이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등산하기 좋다 했으니까 거의 올라가기 해발 한 육십 미터 전부터 오르막길이라고 했거든요. 오르막길 나오면 찍으면 될 것 같네요. 그럼 여기 이제 칠갑산 천문대가 있고요. 여기 일 박 이 일 청양 촬영지이고, 여기 칠갑산 천문대 스타파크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이건 제가 사진 찍어서 옆에 띄워놓을게요. 정상까지 이 점 칠 킬로미터. 여기 천문대고 시간은 열두 시 이십오 분입니다. 음, 그 아까 칠갑산 매점에서 반 정도 온 것 같아요. 얘기하면서 오니까 진짜 하나도 안 힘들고 편하게 왔습니다.
맞아, 맞아. 수다 떨면서 오니까 금방이 재밌다.
음. 그럼 여기는 산장 오 구간이고 칠갑산 정상까지는 일 점 이 킬로미터고 여기서 이제 우측길로 올라가시면 목재문화체험장으로 가실 수 있네요. 사 킬로미터 정도 가면 이게 나오나 봐요. 길은 엄청 편하게 돼 있어요.
선위치가 여기 있습니다.
어.
여기서 이렇게 쭈루루루 이렇게 해서 정상 갔다가 우리는 나중에 천정 이렇게 가네요.
음. 천장으로, 어, 그치.
응.
콥스 보고. 어, 정상까지 팔백 미터 남았고요. 여기는 자비정이라는 곳입니다.
자,
여기서 쉬었다 가도 되겠다.
어,
아, 칠갑산 설명을 좀 해볼까? 칠갑산은 차령산맥에 속하며 북쪽에 한티고개를 지나 동쪽에서 서쪽으로 대덕봉, 명덕봉, 정해산 등과 이어지는 산이고요. 대치천, 장곡천, 지천, 잉하달천, 중추천 등이 산의 능선을 따라 내려 흘러 금강으로 흘러간다고 해요. 그리고 계곡이 깊고 급해서 지천과 잉하달천이 계곡을 짜고 돌아 일곱 곳에 명당이 생겼다 해서 칠갑산이라는 이름이 붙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칠갑산 산세가 험해서 충남의 알프스라는 별명이 있다는데 지금 제가 가는 코스는 산세가 하나도 험하지가 않아요.
동선이
너무, 응, 너무 편하고 좋다. 근데 우리 내려가는 길은 조금 경사가 심하더라.
있어.
어.
음.
그러면서 이제 등산 시작한 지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됐고요. 아, 이제 여기 이 마지막 계단인 것 같은데 정상까지 이백 미터 남았고 여기만 올라가면 정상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계단이 급경사라고 했는데 생각보다 급경사는 아닌 것 같은데.
어. 극경사 안 가봤구만.
<laughs> 아니, 좀 더 올라가면 완전 수직 나올 수도 있어.
아,
<laughs> 앞에 조금 보이긴 하는데.
아, <laughs> 극경사 왔다.
아, 앞에 지금 낌새가 보이긴 하는데. 그래, 저 정도면 뭐 무난하지. 아, 돌아가는 길도 있네.
어, 어디로 갈래?
그러면 올라오다 계단에서 갈림길이 나오는데 여기 흙길로 가시면 칠갑산 정상까지 삼백 미터고요. 계단으로 가시면 백 미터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계단이지. <laughs> 아, 저기 정상이 보이네요. 아, 여기 칠갑산 정상 도착했습니다. 이게 칠갑산 해발 오백육십일 미터였네. 칠갑산에 유래도 적혀있어요. 여기 넓어서 식사하고 가셔도 되겠네요. 칠갑산에서 우측으로 가면 장곡 주차장, 장곡사, 장곡리, 지천리 쪽으로 가실 수 있고, 정상 올라와서 쭉 직진해서 등산하시면 여기 천장호 출렁다리랑 도립리 쪽으로 가실 수 있겠네요. 인증사진 찍고 밥 먹고 가면 되겠다, 그치?
사진 찍고 밥 먹고 그래.
어, 정상 도착했는데 여기서 밥 먹고 천장호 쪽으로 다 내려가 보겠습니다. 오늘 저희 점심은 김밥입니다. 칠갑산은 해발 오백육십일 미터입니다. 블랙야크 백 대 명산이고요. 인증해주시면 됩니다. 저희는 저희 이제 밥 다 먹고 어, 두 시거든요. 천장호 출렁다리로 가보겠습니다. 아, 너무 배가 불러요. 가보자고. 또 직진하다 보면은 도립리랑 천장호 출렁다리 갈림길이 나옵니다. 여기서 또 우측으로 가시면 도립리로 가실 수 있고, 좌측으로 빠지면 천장호 출렁다리로 갈 수 있네요. 삼 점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여러분, 제가 칠갑광장에서 시작했는데 칠갑산 등산로 중에 제일 오르기 쉬운 등산로가 칠갑광장에서 시작하는 거고, 거기 거리는 총 사 킬로미터 정도이고, 칠갑광장에서 자비정까지 이 점 이 킬로미터 정도 구간은 평지 느낌으로 편안하게 걸어갈 수 있는 산이고요. 자비정에서부터 일 킬로미터 정도 산길은 걷기 좋고 아름다운 오솔길이 나온다고 하는데, 지금 나무가 이렇게 다 말라서 그래도 일단 편안하게 갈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 이백 미터 정도 남았을 때부터는 오르막길이 시작되더라고요. 거기서부터 해발고도 육십 미터 정도 높여야 되는 급경사이기 때문에 거의 수직에 가까운 계단 아까 보셨죠? 음, 그리고 저희 정상은 확 트인 광장같이 넓은 공간이 있었습니다. 아, 이 코스로 와도 세 시간은 좀 빡빡한 것 같고, 그 출렁다리를 또 사진 찍고 하려면 한 세 시간 반에서 네 시간 정도 잡고 다녀오시면 될 것 같아요. 거의 내리막길로만 내려왔습니다. 아, 근데 지금 하산하는 중인데 왜 오르막길이 나오는 걸까요? 여기만 올라가면 다시 내려가겠죠? 네, 아까 잠깐 오르막길 나오고 그 걷기 좋은 길이 나옵니다. 이제 완전 봄이에요. 주변 나무들만 푸릇푸릇해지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여기 이제 계단만 내려가면 다 될 것 같고, 저기 천장호가 보이네요. 와, 멋있다. 와, 이쁘다. 여기 한번 보고 갈까요? 음, 천장호입니다. 아, 여기가 천장호 포토존이라고 하는데 포토존 들렸다 갈 시간이 없겠네요. 어, 여기 호랑이도 있다. 멋있어. 천장호 주차장까지는 칠백 미터 남았네요.
와, 용 엄청 멋있.
음, 저 지금 천장호 출렁다리 건너는 중입니다. 뭐 무섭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안녕. <laughs> 네, 오늘 등산은 다 끝났고요. 어, 등산 시간은 세 시간 삼십 분 걸렸고, 거리는 트랭글이랑 애플워치랑 다르게 나오는데, 트랭글에는 팔 점 팔 킬로미터로 나오고 애플워치 그 hiking 모드 기록에는 구 점 육 킬로미터로 나오거든요. 근데 이게 왜 트랭글이랑 애플워치랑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는지 모르겠고, 아마 애플워치가 좀 정확하지 않을까 싶네요.
여기는 부여산성 낙화암 구경을 하러 왔습니다. 낙화암 구경하러 가보십시다. 여기는 백화정이라는 곳이고요. 안 보이네. 밑에 내려가서 찍어야지 더 잘 보일 것 같아요. 구경할 만한 곳 낙화암은 다 구경을 해서 다시 그냥 원점 회귀하려고 해요. 오늘 더 이상 걷고 싶지 않아요. <laughs> 힘들어 힘들어. 여러분, 저 그 부여 낙화암 산책을 다 하고 원점 회귀했고요. 편의점 들렸다가 이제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산책 한 1시간 정도 했는데 동그랗게 이렇게 돌 거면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 생각하시고 다녀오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도 식당이나 우리 식당에서 만나요.